월요일 점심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월요일 또 퇴근했습니다. 응? 이 양파는 친구 어머니가 직접 농사 지으셔서 주셨는데 진짜 좋아요. 아, 뜨거.
카레 나왔다.
오늘?
어.
카레 했는데? 어떡해? 괜찮아?
어.
괜찮아? 또 먹어도? 내일 먹을까 그럼?
아니, 오늘 먹을래.
아, 먹을 거야? 알았어. 다 했다.
돈? 매운데.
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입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또 커피 사서 가고 있어요. 퇴근하고 와서 어제 먹었던 카레랑 미역국 조금 남은 거랑 떡갈비 구워서 먹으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입니다. 국 끓여놓고 씻으러 가려고 합니다. 들깨 미국 완성입니다. 저희 집에도 드디어 커피 머신이 생겼습니다. 제가 언니한테 계속 갖고 싶다고 하니까 언니가 안 쓴다고 택배 보내줬어요. 최고. 이제 토끼 먹었대. 이솔이 먹어. 이제 토끼 먹었대. 이솔이도 먹어. 안 먹어.
봐봐.
어, 봐봐. 음. 안녕하세요. 수요일 또 출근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어린이집에서 이거 만난 지 100일 됐다고 100일 떡을 돌리셨어요. 이 덕분에 아침에 든든히 먹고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요일 점심입니다. 오늘 또 혼자 먹게 돼서 영상 찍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오늘 또 놀이터에서 안 들어온다는 딸 때문에 <laughs> 지금 7시까지 놀았거든요. 아침에 끓여놓은 걸로 대충 차려서 얼른 먹일 거예요. 앞에 보고.
아, 잠깐만. 나 신발
왜 뭐 들어갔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얼른 먹어. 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입니다. 내일만 가면 드디어 주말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목요일 점심입니다. 뭐야? 오징어야?
어? 민규야, 오징어 있다.
아니, 그냥 먹어야 돼.
그럼 가위 가져와야 돼.
엄마 나중에 먹을 수 있어.
아니?
그래?
없지?
국가에. 아니. 국가에.
<laughs>
이기.
안녕하세요.
이기.
안녕하세요.
이기.
응, 애기예요.
이기.
응. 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입니다. 아침은 간단히 빵 구워서 먹고 가려고 해요. 냉동해놨던 식빵이 있어서 구워 먹고 가려고. 안녕하세요. 금요일 또 출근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주말입니다.
오늘 저녁은 이거 일단 칼국수 있어서 요거랑 햄 구워서 먹이고 아이들 그 태권도 행사가 있어서 후딱 먹이고 보내겠습니다. 아이들은 지금 태권도에 영화 보러 갔고 막내는 혼자 앉아서 다른 거 하고 있고 <laughs> 자유시간 좀 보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일찍 일어난 우리 막내딸. 이게 뭐예요?
아자, 아자. 그리고 장가.
자, 가자. 그거 없네. 뭐 사야 될까? 아빠가 지금 먹을 게 하나도 없어서 장 봐서 왔습니다. 계란도 사고 장조림 할 것도 사고 진짜 많이 쓰고 왔어요. 응?
아이.
많이 드시오. 대파 3봉지 나왔습니다. 기다릴 수 있어?
어?
응? 앉아봐. 좀 기다려야 돼. 아뜨, 아뜨, 아뜨. 아뜨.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도 아주 좋아.
후.
오. 이거 뭐야? 보여줘.
이거 과일.
사과, 사과.
이거는 고들빼기입니다. 역시 대기업. 얘들아, 앉아. 왜?
초초초. 이.
첫 번째 방이래.
그래. 네.
엄마 줄게.
아, 복수하고 싶다.
뜨거, 뜨거, 뜨거.
언니야, 나 가만히 있을게.
엄마 구워. 살 발라서.
콩콩
응, 구워줄게요.
엄마, 이거 두부야?
어, 두부야.
나 자체도. 근데 우리 숟가락 그냥 젓가락을?
그러니까 숟가락, 숟가락 다 먹어.
젓가락.
먹었어?